<laughs> 라고 말해서 졸지에 손님들한테 반전대한 알바생이 됐습니다. 손님이랑 <laughs> 한참 웃었네요. <laughs> 음료 드릴게. <laughs> 아, 내 취향이다. 축복 필요 없어요. 케이크 드릴게. <laughs> 아이스로 시키는 거냐고 물어야 했는데 얼음? 이러고 발음만 굴려서 <laughs> 물어본 적 있어요. <laughs> 나중에 깨닫고 너무 부끄러워서 도망가고 싶었어요. <laughs> 얼음? <laughs> 아, 내 취향이다. 네, 모르는 사람 차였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 하고 얼른 내렸네요. 그 차가 바로 뒤에서 남친 차가 뭐하냐는 듯이 서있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근데 저도 이런 적 있어요. 이제 픽업 차량 매니저분이 오시잖아요. 카니발, 검정색 카니발이면 다 내 거 같은 거야. <laughs> 탔어. 누구세요? <laughs> 아, 눈물 나. 얼음? 아, 아. <laughs> 아, 갖고 다니던 샤워거렁을 <laughs> 입에다 뿌렸어요. <laughs> 하필 뚜껑 크기나 촉감이 비슷해서 한동안 입안이 향긋했네요. 저도 이런 적 있어요. <laughs> 입안에다가 이제 이거 칙칙 뿌려. 그거는 이제 또 한 번으로 부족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한 4번에서 세네 번 뿌려야 된단 말이야. 칙칙칙. 그러면 이제 저는 막 우드 향이 제 코로 숨을 쉴 때마다 숲속이 그냥 <laughs> 아, 좋다. 그거 하나 주세요 하시길래 무슨 꾹 참느라 힘들었습니다. 아, 비슷해. 여자분 남친이었더라고요. <laughs> 무릎 꿇고 신겨주시길래 진짜 직원분인 줄 너무 창피했어요. <laughs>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 <laughs> 엥 여기 아니잖아 <laughs> 라고 외쳤었어요. 다음 정류장이 아니라 2번 정류장이라고 나올 때 알려드렸어야 했는데 <laughs> 정말 두고두고 대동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두고 내리신 거야? <laughs> 어떡해? 오늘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이런 각박한 세상 속에서 자그마한 실수들이 색깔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.
Yeah, baby.
My baby, love you so much forever, you and I. I You. Oh, I love you so much forever, you and I. My baby, love you so much forever, you and I. I love you. Oh, I love you so much forever, you and I. 난 지금 여기 있는데 널 항상 기다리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되돌릴 순 없는지 다시 내게 돌아와줘. My baby, love you so much forever, you and I. I love you, oh, I love you so much forever, you and I.
아주머니 <laughs> 분을 냅다 낙오시켜버린 6238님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우수상 받으신 6238님께는요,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 어묵까지 떡티 순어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주원이 형 생각이 너무 나가지고, 이제 주원이 형도 그 이제 immigration 할 때 뭐뭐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영어로 하니까 just 방송만 <laughs> 뭐 이래가지고 이런 적도 있었고, 또 우리 그 예능 촬영할 때 그 브랜드를 <laughs> 다른 건데 다스키 라고 했어가지고 그 생각이 나가지고 했습니다.